안녕하세요. 예전에 올렸던 헝그리드래곤이 드디어 한국에 정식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출시 날부터 이렇게 열심히 사냥을 하고 있고요. 뭐야, 거미도 못 먹어. 어떻게 된 거야? 오! 좋았어. 드디어 스네이크 드래곤이 풀렸습니다. 거기다가 사전 예약 보상이 또 많이 들어있는데요. 유니콘 펫이 또 풀려있고 외형도 바꿀 수 있구나. 드라고네이터 요걸로 가야 되겠다. 이거 설마 해리포터의 네기니 아냐? 와, 날아다니니까 완전 스네이크 드래곤이 따로 없구만. 어, 잠깐만, 이상한 거 생겼어. 이거 뭐야? 전기를 발산하는 얘 수박 아니야? M자가 필요하네. 와, 근데 그래픽 뭐야? 한글판 되고 더 좋아진 거 아니야? 오! 알 먹었다. 오케이. 새로운 알도 하나 먹었고요. 아, 근데 못 먹는 게 왜 이렇게 많아? 브레스 한번 써보자. 공동묘지 도착. 오케이. 화염돌진 가자. 좋았어. 바실리스크 아니죠. 기리스의 네기니 출발합니다. 자, 여기에 예전에 굉장히 큰 녀석이 있었던 것 같은데 묘지 어디 갔어? 해. 오, 야, 야, 왔다, 왔다, 왔다. 조심, 조심. 어, 때릴 수 있는 거였지? 네기니 출동. 오케이. 어, 뭐야? 헉? 잡았어. 어, 저번에는 못 잡았지 않나? 거대한 녀석을 잡아버렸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할 수 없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고요. 하늘로 한번 가봐요. 어, 뭐야 이거? 그린 고블린 뭐야? 아직도 살아있었어? 배가 있는데? 어, 뭐지? 이거 없었지 않나? 부스트 들어갑니다. 이거 왜 안 돼? 오, 부쉈다. 오케이, 좋아. 잠깐만, 유니콘이 더 센 것 같은데? 배가 너무 고파. 왜 이렇게 맛있는 게 없어 여기는. 화염돌진 좋아. 지금이야. 자, 하늘로 올라가 보자. 하늘로 쭉 한번 올라가 보자. 어떤 게 있을지. 오케이, 구름 너머 발견. 어, 뭐 있다. 헉, 고리 같은 게 하나가 있고요. 설마 저거 임... 오, 뭐 번개 있어, 번개. 헉, 메가 화염돌진 좋았어. 우주까지 날아갑니다. 좋아, 좋아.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나 해보자고. 그렇지. 어, 계속 올라간다. 어? 아, 여기가 한계인가 보네. 헉, 여기 뭐야? 에볼루션처럼 우주 공간까지 고퀄리티로 펼쳐져 있고요. 더 강력한 적은 없나? 끝판왕급 우주. 어, 여기 있다, 있다. 우주선 같아 보이는 게 하늘에 날아다니고 있고요. 아, 잠깐만, 이거 뭐야? 계속 터진다. 비행이 잘 안되네. 날개가 없어서 그런지. 아, 쟤 지금 못 잡겠다. 잘 안 올라가죠. 얘는 좀 별로라서 안 되겠다. 한국 출시 기념으로 라지 사이즈의 블레이즈 얘 바로 그냥 써버려야 되겠다. 와, 든든하다, 든든해. 얘 풀고 나니까 옆에 또 이상한 괴물이 풀렸습니다. 오, 얘는 네 개나 착용할 수 있어. 든든하네. 이제 출발해봅시다. 와, 엄청 커졌다. 와, 대박이네. 이게 진짜지. 전부 다 한입거리구만. 못 먹었던데. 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헉? 얘 뭐야? 오, 뭐야? 그냥 먹었어. 오, 소울푸드다. 영혼의 음식인가 보네. 기뢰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못 먹어, 못 먹어. 와, 체력도 기본이 엄청 높네. 역시 괜히 라지가 아니죠. 다 먹어버려야 되겠어. 헉, 바로 화염돌진 뭐야? 이렇게 빨리 써. 야, 가자고. 그렇지. 다 일로 와봐. 인간들아. 오, 뭐야? 헉, level up effect 보소. 거미도 못 먹었던 것 같은데 이제 다 먹어야지. 여기다, 여기다. 어, 잠깐만. 뭐야? 라지가 됐는데 얘는 또 왜 못 먹어? 이 뚱뚱이는 왜 못 먹지? 어, 이것도 먹을 수 있다. 오케이. 헉, 전기가 통하는. 오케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자꾸 터져?
와, 이제 좀 할만. 와, 이거 그래픽 괜찮은데? 라지 드래곤을 쓰니까 그래픽이 더 좋아지는 것 같고요. 와, 다 태워버린다. 와, 이게 기력도 쭉쭉이네. 오, 너 뭐야, 또 터졌어. 와, 안되겠다. 중세 마을이고 뭐고 다 녹여버려야 되겠어. 일로 와. 그렇지. 와, 다 뱉어버린다. 어, 뭐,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이거 속까지도 먹는데 이제? 헉, 뭐야, 작을 때는 못 먹었는데 못 먹는 게 없어. 오케이, 다 쓸어버리자. 좋아 좋아. 공동묘지도 뭐 묘지. 어? 할머니 일로 와봐. 오케이, 꿀맛이구만. 어디가 저 말도 먹을 수 있나? 헉, 이거 배경인지 알았는데 뭐야, 다 먹잖아. 아, 배 터질 때까지 오늘 먹방 한번 찍어보자고. 출발. 자, 너도 먹어줄게. 오, 버틴다 이거지. 일로 와봐. 내려 꼽아줄 테니까 좋았어. 오, 다친다. 헉? 내가 좀 무섭긴 하지. 오, 그래, 찍어봐. 오, 어디서 도깨비가. 헉, 도깨비를 산산조각 내버렸습니다. 와, 너무 센데. 좋아, 일로 와봐. 오, 할머니가 이제 밑에서 마법 쓰네. 할머니들 다 모여봐. 우리 할머니 마법단 다 나오보라 그래. 오, 또 커졌다. 오, 너는 좀 세. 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 뭐야, 맞어, 맞어. 한 번 더, 한 번 더. 내가 라지 드래곤이야. 그렇지. 아, 얘는 못 먹나 보네. 아, 요 뚱땡이는 왜 또 못 먹지? 오, 여기 부쉈다. 헉? 여기 못 갔던 것 같은데? 나선 동굴로 돌아왔습니다. 헉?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오, 고추 하나에다가 오케이, 돼지 하나 먹고. 좋아. 화염 돌진 바로. 오, 뭐 있다. 어, 이상한 애들 있는데? 돼지들인가? 다 태워버려. 와, 브레스가. 오, 뭐야 이거? 새로운 지역이야? 그림자 동굴 뭐야 이거? 헉? 여기 끝판왕 있는 거 아니야? 라지로만. 오, 뭐야 이거? 큰 거, 큰 거, 큰 거, 큰 거. 와, 이런 데도 있었네. 헉? 아까 뭐 이상한 거 벌 같은 거 하나 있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서브노티카에서 본 거 뭐 그런 거 같은데? 뭐 독소 있어, 독소. 이거 버린 거 먹으면 되지 이거. 오, 그렇지. 뭐야, 다 먹을 수 있게끔만. 일로 와. 헉? 해파리다. 잠깐만, 이거. 이건 또 왜 못 먹어? 엑스라지로 먹어야 되네. 아, 이거 조금 더 키워야 되겠구만. 와, 근데 그래픽이 진짜 좋아진 게 느껴진다. 그림자 동굴 그래픽. 오, 뭐 있다. 헉? 너 잠자리 아니야? 일로와. 그렇지. 버섯들도 있네. 얘들아 일로와. 어, 뭐야, 여기 끝판왕 드래곤을 풀어야 되나? 오, 크리스탈도 깨진다. 헉? 석영 좀 채집해야 되겠는데? 심해 베이스를 위해서 석영도 좀 캐고. 좋아. 헝그리 샤크에 이어서 이것도 기리스가 정복해야 되겠구만. 오, 렙업 좋아. 헉, 엄청 많다. 거미들이 왜 이렇게 이상... 오, 뭐 있다. 헉? 뭐야, 이상한데? 파라섹트 아니야 얘? 섹트야 일로와봐. 먹어줄게. 오, 먹었어. 헉! 껍데기를 찢어버리고 그림자. 잠깐만, 어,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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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어, 잠깐만, 얘 동지 아닌가? 너넨 우리 친구 아니야? 뭐야, 어디서 물어뜯어 이게. 좋아. 동족인 것 같은데. 어, 저 커서 안 먹어지는 줄 알았는데 산산조각을 내버리면서 밑에는 뭐, 잠깐만, 큰 놈 있을 것 같다. 여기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은 메갈로돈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야? 그래픽 때문에 저, 어, 뭐야, 뭐 있다. 헉? 이거 뭐야, 데스웜이야? 너 뭐야? 오, 식충식물이다. 조심조심. 또 다른 색다른 거 나와봐라 그래. 화염돌진 좋았어. 메가돌진 한번 쓰면 쩔. 오, 뭐 있다. 오, 뭐야. <laughs> 버섯 뭐야? 불태워버려.
오케이, 화염돌진 좋아서 깨러 가자, 깨러 가자, 깨러 가자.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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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녹였어. 오케이. 아, 요렇게 녹이면 되네. 어, 밖으로 나가는 길이 있네. 어, 여기도 처음 보는 데인데? 오, 이거 뭐야? 아니, 달팽이가 왜 이렇게 커? 오, 달팽이 엄청 큰데 뭐야? 뒤에 호박이 타고 있어. 뭐야? 너무 꿀맛이겠구만. 호박추. 오, 오, 계속 커진다. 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오케이, 화염돌진으로 다 태워버려. 어, 뭐야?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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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야, 일로 와봐. 오, 잠깐만, 얘 끝판왕 아닌가? 엄청 큰데? 헉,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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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딜 도망가 봐, 뭐야. 어, 못 먹어, 못 먹어. 쟤 엑스라지인가 보다. 헉, 여기가 제일 어려운 곳인가 보네. 이렇게 맵이 넓은 거였으면은 네덜란드 때부터 했어야 되는데. 아, 괜찮아. 바로 오만 원으로 풀었으니까. 오, 밖에 또 있다. 헉, 여기 다른 지역인 것 같은데? 여기 맵이 왜 이렇게 넓어? 흡혈귀도 있어. 조심조심. 자, 왼쪽으로는 그림자 동굴이 나왔으니까 오른쪽에 뭐가 있는지 가보자구. 막혔어, 막혔어. 오, 여긴 또 뭐야? 와, 다 태워, 다 태워. 좋아. 밑으로 가보자. 쭉쭉 내려가 보자구. 오, 큰놈, 큰놈. 헉? 엑스라지가 이쪽에 살고 있었네. 이렇게 부순 다음에 이쪽으로 가보자. 트롤숲. 잠깐만. 아, 얘네가 트롤이었구나. 트롤들아, 다 일로 와봐. 좋아. 조심조심. 방망이 잘 피한 다음에 왜 이렇게 컴컴해졌지? 바로 박쳐버리기. 오, 활도 쏜다. 뭐야 이거? 오, 인간들이 여기 왜 있어? 트롤숲 아닌가? 사냥하러 온 거야 얘네들? 오케이. 오, 커, 커, 커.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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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오, 화염돌진 지금 잡아, 지금 잡아. 어디 갔어? 엑스라지 나오라 그래. 어디 갔어? 끝판왕 드래곤 어디 갔어? 내가 다 불질러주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오, 있다, 있다, 있다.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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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헉, 실패. 도망가. 오, 뭐 투석기도 있어. 아니 뭐야. 오, 트롤들이랑 싸우려고 뭔가 전초기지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뭐 나한텐 안 되지. 아, 뭐야. 와, 레벨이 십오까지 있네. 오케이. 헉, 새로운 외형을 풀었습니다. 오, 너무 멋있다. 와, 이게 새로운 코스튬을 입히면은
와.
리퍼 외형 이거 존멋인데? 오케이, 렙업 완료. 이제 나가보면은 드디어 드디어 오케이, 리퍼 풀었다. 와, 멋있다, 멋있어. 멋있게 생겨서 좋아했더니 뭐야, 나머지는 코인으로 풀 수 있는데 얘는 이걸로 풀어야 되잖아. 와, 이거 얘로 메가 브레스 한번 쓰고 끝내야 되겠다. 와, 너무 멋있어. 오케이, 쭉쭉 찬다. 좋아, 좋아, 좋아. 화염돌진 좋았어. 리퍼의 화염 브레스 바로 들어갑니다. 좋아. <gasps> 다 태워버리자. 트롤 숲인데 왜 인간들 있어? 인간들 다 녹여주지. 좋았어. 깔끔하게 녹여 먹어야 되겠어. 와, 너무 좋다, 너무. 오, 뭐야 이거? 헉? 뭐야, 뭐야, 뭐야? 뚱뚱한 녀석을 먹었더니 통제불능이 되었습니다. 이거 뭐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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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헉, 이거 끝나면 이제 메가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다 모여, 다 모여. 리퍼 구경하러 모여, 얘들아. 변신해줄 테니까 요거만 딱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된다? 바로 헉, 토르야. 뭐야, 메가 화염돌진 좋았어. 다 태워버린다. 아, 다 녹여버린다. 스톰 브레이크 필요 없어. 내 브레스가 바로 스톰 브레이커니까. 와, 이거 헉, 엄청 커, 엄청 커.
깔끔하게, 와, 조금밖에 안 했는데 벌써 칠십오만 점 획득. 이렇게 첫 번째 라지 드래곤을 리퍼까지 한번 성장시켜 봤고요. 단테부터 해서 비밀 드래곤돌이 아직까지 몇 마리가 더 남아서 끝판왕 엑스라지 드래곤까지 풀어서 다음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